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낭만강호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날 출시한 무협 알피지 장르의 게임인데요. 앞서 중국과 글로벌에서는 서비스를 하고 있던 게임인데 이번에 한국에서도 정식 서비스를 하게 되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낭만강호는 스팀에서 판매하고 있는 무협 알피지 장르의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구성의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무협물에서 볼 수 있었던 다양한 문파도 구현되어 있는 만큼 내 캐릭터를 자유롭게 육성할 수 있고 모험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동료들도 만나서 전투에 편성해가지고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요즘 모바일 게임들에 비해서 퀘스트가 조금 불친절하다는 점인데요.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엔피씨들이 대화를 하나하나 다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퀘스트 내용이 상당히 간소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할지 인터넷 공략을 직접 찾아보거나 아니면은 대화를 하나하나 살펴봐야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점에서 조금은 불편한 감이 있긴 해요. 그래도 이 퀘스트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진행한다는 점에서 직접 모험하는 재미를 안겨주기도 하고 몰입하여 즐길 수 있는 게임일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사용 가능한 쿠폰은 아직 안 보이더라고요. 우선 쿠폰 입력창은 있긴 한데 이 부분은 나중에 공식 라운지를 통해서 발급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 나중에 한번 들러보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이 낭만강호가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속성, 능력치는 어떻게 찍어야 될지 한번 깨볼게요. 우선 퀘스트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퀘스트 내용을 살펴보면은 남양도 북쪽의 와룡천 여인집 근처에서 동룡파 작은 두목이 출현하는 것을 기다리라고 하는데, 아까 대화 내용에서 살펴보면은 두목에게서 열쇠를 빼앗고 무언가를 하라고 했죠. 이처럼 퀘스트 내용이 상당히 간소화되더라고요. 우선 퀘스트대로 와룡천에 가보도록 할게요. 전투는 전부 자동으로 진행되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집기가 채워졌을 때 무공을 사용하는 것 뿐이에요. 이 무공 자동 사용 같은 경우는 유료 아이템을 구매해야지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만약에 적들이 너무 강하다 싶으면은 협객에서 도법을 수련하거나 내공을 수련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고요. 돌파도 해줘야죠. 진영도 아군을 만나서 이렇게 편성하면 돼요. 이 전봉이 계속해서 함께 진행할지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돌파는 해볼게요. 그리고 단순히 퀘스트를 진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대장간을 통해 가지고 장비를 제작할 수 있고 또 장비도 강화도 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장비 같은 경우는 분해를 통해서 재료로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든 장비는 장비창에서 교체하면 됩니다. 그럼 이어서 퀘스트 마저 진행해 볼게요. 한참 뺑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이거 이것처럼 퀘스트가 조금 불친절해요. 어, 모험하면서 이런 구루터기 같은 것, 보물상자도 있거든요. 돌아다니는 재미를 조금 주긴 했어요. 이런 부분에서. 이런 동굴 같은 던전도 있는데 여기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숨겨진 아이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마 이쪽이 나가는 길 같죠? 조금만 더 살펴보려고 했는데 다시 들어갈 조금만 더 둘러볼게요. 동굴 뭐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우선 퀘스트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각 마을마다 다양한 엔피씨들이 있거든요. 또 마을마다 판매하고 있는 물품이 달라지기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구매할 수도 있고요. 무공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남양도 같은 경우는 이런 걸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도보랑 기본권법 뭐 그런 거 판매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전직하고자 하는 문파에 가가지고 심화 무공을 배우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뭐 기본 무공도 나쁘진 않지만 대충 이런 게임이고요. 그러면은 이거 게임을 하면서 이런 속성, 능력치는 어떻게 찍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거 한참 고민을 했었는데 우선 사십 레벨까지는 무료로 리셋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찍을지 고민하다가 한번 여러가지 정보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속성을 어떻게 찍을지 한번 추천해 볼게요. 우선은 무기부터 살펴보자면은 소림사 같은 경우는 권법, 장, 아, 선장, 곤봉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태을교에서는 권장, 검법, 월영궁에서는 검법과 장법, 천도문에서는 도법, 창랑문에서는 창법을 사용한 무기를 장착해서 육성하면 될 것 같고요. 예, 문파 속성에서는 어떻게 찍어야 할지 한번 추천해 볼게요. 천도문과 월영궁에서 월영궁의 검을 사용하는 캐릭터는 이제 팔과 신을 위주로 찍어주면 될 것 같고요. 창랑문과 소림사 같은 경우는 팔과 근을 위주로 찍되 나머지 하나 속성은 약간씩 추가해서 투자하면 될 것 같아요. 태을교랑 월영궁 권법에서는 근, 내, 신 이 세 개를 골고루 찍어주면 것 같고요. 팔을 찍게 되면은 기본 공격력이 상승하게 되고요. 근을 찍어주게 될 경우 기혈과 인내가 올라가게 되고요. 내를 찍게 될 경우 공격력 조금과 그다음에 진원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냥 요약하자면은 팔 같은 경우는 공격력을, 신 같은 경우는 민첩 능력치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근 같은 경우는 체력, 얘가 탱킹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력 같은 경우는 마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엠피, 아 인트. 그럼 우선 제 캐릭터 뚱피 같은 경우는 도법을 위주로 육성하기 때문에 팔과 신 위주로 찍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스탯 포인트 같은 경우는 근력을 찍어주어서 앞에서 탱킹 역할을 어느 정도 수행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육성하는 방향에 따라서 자유롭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유설 같은 경우는 검을 사용하기 때문에 팔과 신과 내공을 위주로 찍어줄게요. 얘는 탱킹 역할 대신 딜적인 부분에서 조금 힘을 실어줄게요. 전봉 같은 경우는 아까 봤듯이 권법을 사용했죠. 권법 같은 경우는 탱킹에 좀 더 강화된 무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속도를 민첩 대신 팔과 내력, 아, 내공을 이렇게 찍어줄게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육성하는 방향에 따라서, 무기에 따라서, 문파에 따라서 자유롭게 육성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추가로 자질도 육성할 수 있더라고요. 이 자질도 보면은 팔힘, 근골, 신법, 내력, 자질 이렇게 있죠. 이것도 아까 육성하던 방향에 따라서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경맥도 뚫어줄 수 있죠. 이처럼 낭만강호 같은 경우는 육성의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사용할 수 있는 무공, 그러니까 스킬도 다양하게 있어요. 만약에 이런 무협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해봐도 괜찮을 것 같으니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아, 물론 이거 대련도 있어요. 대련도 길목마다 하나씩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해볼게요. 아, 너무 세네. 네, 여러분도 관심 있다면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